다음은 한선희, 유주현 두 분의 추모 공연입니다. 12구 이태원 참사를 기억하는 노래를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젊은 일기장 채워가던 바람이여 이타적인 미래로 나아가던 바람이여 포장마차 소주잔의 심지를 돋우던 바람이여 자기 속에 서를 응원하던 바람이여. 아, 한순간에 사라졌구나. 더 이상 아프지 말고 슬퍼 말고 주저하지도 말고 다시 돌아오라 바람이여. 예약처럼 선물처럼 돌아와서 영원히 이 골목을 채워주라. 한순간에 사라졌구나. 더 이상 아프지 말고 슬퍼 말고 주저하지도 말고 다시 돌아오라 바람이여, 예약처럼 선물처럼 돌아와서 영원히 이 골목을 채워주라. 예, 오늘 우리는 다시 잊지 않겠다라는 다짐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있습니다. 아마 함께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별들의 외침 그리고 별들의 당부를 다시 한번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계속 노래 나누겠습니다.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세월이 흐르고 흐른데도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모든 것이 다 변해간대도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그저 즐겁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저 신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탓인가요? 그게 왜 우리의 잘못인가요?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국가는 무엇을 하였는지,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누구 하나 억울하지 않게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그저 즐겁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저 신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것이 왜 우리의 탓인가요? 그게 왜 우리의 잘못인가요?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국가는 무엇을 하였는지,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누구 하나 억울하지 않게 부디 진실을 밝혀주세요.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부디 진실을 주세요.